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 리뷰할 책은 돈과 시간에서 자유로운 일 인 기업 실전편입니다. 저자는 이승준이고요. 저도 책을 쓰고 싶고 누군가 제가 쓴 책을 리뷰했으면 좋겠네요. 아, 저도 궁금합니다. 제가 책을 언제 쓸지. 이 책을 선택한 이유는 돈과 시간에서 자유로운 일 인 기업, 디지털 노마드. 요즘은 디지털 노마드, 뭐 디지털 노마드도 되면 좋은데 모바일 보헤미안이 되면 좋겠어요. 그걸 지금 바라고 있고요. 일과 생활의 라이프 스타일의 생활 방식의 경계가 없는 거죠. 그냥 제가 즐기면서 하는 것들이 그냥 생활하면서 제가 막 좋아서 즐기면서 막 하는 게, 그리고 모바일로 그것을 모바일을 통해서 전 세계 어디에 있든 모바일 이동하면서 어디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돈을 벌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리뷰는 생각보다 이 리뷰는 많이 걸렸네요. 네 시간이나 걸렸네요. 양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은데. 결국 중요한 것은 내가 세운 뜻에 맞는 행동을 지속하는 것이다. 그렇죠. 뭐 다 아는 말인데, 다 아는 말인데 이 말을 실천을 못해서 그렇죠. 실천을 못하는 것 뿐이죠. 실천. 뜻을 세우고, 근데 솔직히 뜻도 안 세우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저도 뭐 뜻도, 뜻도 없이 그냥 흘러가는 대로 오랜 세월 살아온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계획이 없는 것 같아요. 계획. 계획을 세우고 계획대로 움직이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계획을 세워서 계획대로, 근데 습관이 어제 우연히 본 글인데 습관이 어, 철사를 꼬아 만든 밧줄? 철사를 꼬아서 만든 밧줄? 맞나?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주 한번 어떤 습관이든 습관은 철사를 꼬아 만든 쇠줄, 습관은 철사를 꼬아 만든 쇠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습관이든 이미 철사를 꼬아 만든 쇠줄처럼 단단하게 고정이 되면 그 습관대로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습관을, 그 습관이 만약에 나쁜 습관이라면 다른 좋은 습관을, 반대되는 습관을 새롭게 이렇게 자기 것으로 만드는데 대단히 어렵다는 거죠. 이미 그 쇠줄이, 철사를 꼬아 만든 쇠줄이라는 간섭이 저를 끌고 가고 있기 때문에 계속 끌려가고 있는 거죠. 그 습관에. 그 습관을 끌려가면서 새로운 습관을 또 들이면서 새로운 습관의 힘이 그 힘보다 더 커져야 되는 거죠. 기존의 습관의, 안 좋은 습관의 힘보다 더 튼튼하게, 더 튼튼한 쇠줄로, 더 튼튼한, 더 굵은 철사로 더 많이 꼬아서 더 튼튼하게, 더 강력한 새로운 습관이, 그래야지 기존에 있던 나쁜 습관을 이겨낼 수 있는 거죠. 근데, 근데 그게 어렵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만약 기존의 습관이 워낙 나쁘고 강하면 새로운 습관이 자리를 잡기가 힘든 거죠. 계속 끌려가고, 아니 뭐 그렇습니다. 한 달에 최소 일천만 원 이상 디지털 버는 일-, 디지털 노마드 보-, 모바일 보헤미안에 맞는 행동은 뭘까? 내가 요가 마스터가 되기를 원한다면 진짜 하루에 세 시간은, 요즘 뭐 잘해야 하루에 평균 한 시간 연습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절대 마스터 못 된다. 아마 내 라이프 스타일을 봐서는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다. 왜냐면 완전히 올인해야 되거든. 올인해야 돼. 삼십 쪽. 하지만 편한 길은 없다. 돈과 시간에서 자유로운 인생을 바란다면 자신의 플랫폼을 형성하고 사람들의 욕망을 자극하는 능력을 키워, 키워야 한다. 사람들의 욕망을 자극한다. 이걸 진짜 배워야 돼. 어떻게 욕망을 자극하지? 내 플랫폼. 내 플랫폼을 형성해야 돼. 그리고 중요한 건 내 플랫폼을 형성하지 않고 다른 사람이 만든 플랫폼에서 진짜 내 삶을 바쳐서 열심히 한다 해서 그 사람 배만 불리는 거다. 그 플랫폼 운영자. 내 플랫폼을 반드시 형성해야 된다. 그게 뭐가 됐든 내 블로그를 지금도 블로그에 계속 사람들의 욕망을 자극하는 뭐 글들을 올려서 그런지 내가 본격적으로 하고 나서 조회수가 뭐 방문자 수가 한 두 배 정도 됐다. 맞다. 사람들의 욕망을 자극하는 글은 내가 찾으면 얼마든지 쓸 수 있다. 저번에도 뭐 복면가왕 누구 하던 뭐 해서 쓰니까 뭐 조회수 막 하루에 막 천 명, 이천 명 들어온 적도 있다. <clears throat> 어떻게든 사람의 욕망을 자극하는, 사람이 누군가가 필요할, 필요로 하는 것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그것이 상품이든 지식이든 경험이든 느낌이든 감각이든 대리만족이든 그 어떤 것이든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제공해야 된다. 사람들의 욕망을 만족시켜야 한다. 삼십오 쪽 문제를 해결하라. 안 되는 걸 되게 만들라. 나는 문제를 해결할 생각을 갖고 있나? 안 되는 걸 되게 만들려고 하나? 그런 면에서 요가는 내게 많은 깨달음과 교훈을 준다. 내 몸에는 많은 문제가 있다. 그리고 그것을 되게 만들기에 노력하고 있다. 정말 쉽지 않은 과정이다. 사십이 쪽 사업이라는 것은 문제 해결의 연속이고 내 사업체의 문제는 아무도 대신 해결해 주지 않기 때문이다. 내 생각 모든 것은 내 책임이다. 백 퍼센트 문제 해결 마인드를 가져야만 한다. 문제는 항상 계속 발생한다. 그 문제는 내가 스스로 해결해야 한다. 사십사 쪽 나는 양치기 때문에 끌려다니기만을 기다리는 양이 아니다. 나는 사자다. 나는 분명히 양떼들 중 한 마리 양처럼 살아왔다. 이제 양으로서의 삶을 단호히 거부한다. 나는 사자, 호랑이가 되겠다. 사십구 쪽 어렵고 힘든, 힘든 걸 하지 않고는 원하는 걸 성취할 수는 없다. 맞다. 요가하면서 후굴 자세를 연습, 나는 정말 후굴이 안 되는 몸이다. 근데 그걸 되려면, 근데 후굴을 해야 된다. 내가 원하는 수준이 되려면. 근데 계속 하다 보면 어쨌거나 뭐 타고난 사람이, 몸이 타고난 사람이 여자들이 열 번, 열 시간 연습해도 되는 거면 나는 백 시간 연습해야 된다. 그래, 백 시간 연습하면 된다. 근데 백 시간을 연습하기가 싫은 거지. 너무 지루하고 짜증나는 거지. 너무 더디게. 누구는 한 시간에서 이렇게 열 시간에서 저렇게 되는데 나는 그 열 배, 열 시간에도 그 사람은 뭐 십분의 일밖에 안 되고, 아, 구십, 무려 구십 시간을 더 해야지 똑같이 된다는 게 솔직히 얼마나 짜증나냐. 근데 그렇게 따지면 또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내가 쉽게 되는 게 있잖아. 아무리 막 노력해도 안 되는데 나는 쉽게 되고. 그러니까 공평한 거다, 어떻게 보면. 정말 모든 걸 다 가진 사람은 없다. 어떻게 보면 모든 걸 다 가졌다는 게 단점일 수도 있다. 사람은 왜냐면 좀 어설픈 사람에 좀 허점이 있는 듯한 그런 사람에 끌리기도 하니까. 오십일 쪽 사업체를 키우고 시스템을 만든다는 것은 너무나 힘들다.
<clears throat> 그렇다. 그래서 나도 지금 못하고 있고 안 하려고 했다. 그냥 남이 만들어 놓은 시스템, 남이 만들어 놓은 플랫폼에서 그냥 놀, 놀았던 것이다. 근데 아니다. 어떻게든 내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 힘들어도 어려워도 한 일 년간 이 년간 아무런 성과가 없어도 그냥 계속 하고 하고 또 해야 한다. 나는 진심으로 내 영혼으로 세계 백팔십 개국 요가 여행을 하기를 원한다. 나는 그리스인 조르바가 있었던 크레타섬과 조르바의 묘비에도 가겠다. 에게해의 풍경을 마음껏 느끼겠다. 오십삼 조 힘든 길 피해 잘못된 방법으로 노력하지 마라. 어쩌면 그래서 내가 계속 노가다만 뛰어왔는지 모르겠다. 그게 더 편했기에. 변화를 추구하는 것, 잘 모르는 것을 시도하는 것은 엄청나게 불편하고 처음에 엄청 힘들기 때문이다. 하지만 어쨌든 아무리 불편하고 힘들어도 하고 또 하다 보면 결국 좀 더 편해지고 좀 더 쉬워질 것이다. 나 그래서 지금 요가 동영상 편집을 거의 안 한다. 그냥 한번 뭐 간단하게라도 뭐 해볼까 할 때만 한다. <clears throat> 근데 오늘 아침에 잠깐 생각했는데 편집 관련된 동영상을 볼까, 아니 책 같은 것들 보고 한번 뭐 찾아볼까 생각은 했다. 그건 차근차근 가야 된다. 처음부터 모든 걸 완벽하게 해서 가려면 야외 한 발짝도 나가질 못한다. 그냥 나는 일 년 동안 무편집으로 유튜브 동영상 이천 개 올린다는 생각으로 계속 나갈 것이다. 오십육 조 오픈마켓 소셜 커머스 판매 방식은 자유로운 일 인 기업을 꿈꾼다면 하지 말라. 어, 나는 설명을 못하겠네. 이걸 책을 볼 때는 이해했는데. 오픈마켓, 소셜 커머스, 자유로운 일 인 기업. 그렇지. 자유로운 일 인 기업을 꿈꾼다면 뭐 바람직하지 않을 수 있지. <clears throat> 온라인은 오프라인과 달리 상권의 개념이 없어 연매출 수백억에 수십억 제작비와 수억 운영비를 들인 쇼핑몰과 내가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들여 만든 쇼핑몰과 같이 경쟁해야 된다. 게임이 안 되겠네. 어, 게임이 안 되겠네. 육십일 조 카페가 기반이고 일 인 기업 플랫폼이 기본이다. 그래, 무조건 밀고 나간다. 무조건 밀고 나간다. 뭐해서 터질지 모른다. 그리고 스스로 에너지가 생기면 분명히 사람들을 끌어들인다. 사람들의 욕망을 자극하는 그 무엇이 계속 쌓이고 쌓이고. 근데 웬만큼은 안 된다. 내가 처음부터 유명한 사람이거나 뭐 처음부터 뭐가 있지 않은 이상 정말 지고 지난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
어쨌거나 이건 무조건, 무조건 멀티 플랫포머가 돼야 된다. 플랫폼, 플랫포머가 되지 않으면 어떤 희망도 없다. 물론 플랫포머로 한다 해서 뭐 무조건 뭐 뜻대로 되는 건 아니고 짧은 기간에 되는 것도 아니다. 근데 계속 해야 된다. 무조건. 무조건 해야 된다. <laughs> 무조건 플랫폼에 계속 글을 올려야 된다. 플랫폼에 계속 콘텐츠를 채워야 된다. 내 플랫폼에. 다른 사람 플랫폼에 이제 다른 사람 플랫폼은 뭐 가끔 가서 어떻게 운영되나 뭐 정말 궁금한 거 찾을 때 거기서 활동은 하지 말고 필요한 것만 얻어오면 된다. 템핑 육십칠 쪽 자기가 템핑에 모집한 사람들이 많을수록 돈이 많이 벌게 되는 구조로 큰 수익을 내게 된다. 그러니까 여기를 봤는데 아무래도 뭔가 꺼림칙했다. 아니 내가 정말 거의 노가다 수준이랑 뭐 별 밖에 나와서 땀만 안 흘리는 뿐이지 노가다만 버는 만큼 벌려면 그만큼 시간을 투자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칠십칠 쪽 내 시간이 아닌 내가 제공하는 공간이 소비자들에게 주는 가치에 따라 비용을 받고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만든 카페, 내가 만든 유튜브 채널, 그러니까 계속 계속 뭔가를 채워넣어야 된다. 그래서 내 유튜브 채널이, 내 마-, 만든 카페가, 내가 만든 블로그가, 내가 올린 글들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책도 쓰겠다, 써야 한다. 선택사항이 아니다. 필수사항이다. 물론 그게 전부는 아니지만 다각도로 공략을 해야 된다. 구십 쪽 소비자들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낌없이 비용을 지급할 수 있는 분야와 기획으로 사업체를 만들고 성장시켜 나가야 한다. 어, 내가 이런 분야를 어떻게, 나는 무엇에 아낌없이 비용을 지불하는가? 백이십일 쪽 온라인으로 트래픽을 만들고 배송을, 배송은 배송 대행 시스템을 이용하였기에 내가 어디에 있든 판매할 수 있었다. 어, 이건 아직 뭐 이, 이런 거 있다는 것만 알아두고, 있다는 것만 알아두고. 백이십이 쪽 트래픽을 자유롭게 만들 능력이 있다면 돈 걱정하지 않고 살 수 있을 것이다. 트래픽, 시장 보유자.
백이십삼 쪽 일 인 기업으로 시간과 공간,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인생을 사는 건 실제로 가능하다. 누군가 벌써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 말이다. 좀 더 공부하고 연구하길 바란다. 물론 이 시스템을 이용하려면 최저가로 상품을 주는 공급처, 가격 경쟁을 극복할 방법, 믿을 만한 공급처, 공급처에서 원하는 것, 그들이 가진 불, 불안, 그들이 가진 상품을 판별하는 감, 그들이 가진 상품의 판매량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방법 등등등 극복해야 된다. 백이십칠 쪽 핵심 노하우 중 하나이기에 이 책에는 자세히 소개할 수 없다. 결국은 뭐 책도, 책도 그거긴 하거든. 자기 하는 그 강의 그런 거 강의 팔기 위한 목적이 있지. 백사십육 쪽 세상의 모든 개념을 플랫폼 시스템 사업자의 눈으로 바라보아라. 그러네. 플랫폼 시스템 사업자. 나도 플랫폼 시스템 사업자가 되어야 한다. 플랫포머. 백육십구 쪽 자유로이 살 수 있는데 더 힘들, 더 어렵고 힘들 것 같다고 도망쳐서 가지지 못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지. 내가 스스로 새장 속에 들어가서 살고 살아왔다니까. 누구도 나보고 새장에 들어가지 말라 했는데 강요하지 않았어. 물론 새장은 있어. 근데 내가 자유롭게 사는 걸 두려워했기에 내 힘으로 돈을 벌고 새로운 일을 도전해서 돈을 벌고 안 해본 일을 해서 돈을 벌고 뭐 지금도 앱 개발, 코딩 공부하는 것도 지금 두렵잖아. 두려운 게 엄청 많다. 새로운 거 배우는 거, 코딩 공부하는 거, 플랫폼 만드는 거, 유튜브 하는 거. 근데 막상 유튜브도 여- 동영상 한 팔십 개, 칠십구 개? 올리고 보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어차피 내가 지금 그렇게 올려도 아무도 관심도 없어. 마인 회장은, 회장은 이런 말을 했다. 태어날 때 가난한 것은 당신, 당신 잘못이 아니지만 삼십오 세가 넘어 가난한 것은 당신의 잘못이다. 우리는 자신의 인생을, 인생의 책임을 져야 한다. 내 잘못이다. 나는 이미 마흔여섯이다. 서른다섯도 아니고 내가 가난한 건 백 퍼센트 내 책임이다. 그건 앞으로도 똑같다. 누구에게도 탓할 수 없고 누구 책임도 아니고 부모 탓도 엄마 탓도 친구 탓도 사회 탓도 뭐 이런저런 있었던 사건들 탓도 아니고 무조건 내 탓이다. 무조건.
백팔십이 쪽. 내가 가진 것이 없다면 남이 가진 것을 내가 이용할 수 있게끔 빌려오면 된다. 그것이 상품이든 돈이든 전문 지식이든 무엇이라도 내 플랫폼을 구축할 능력이 있으면 빌려올 수 있다. 플랫폼 구축. 사활을 걸자. 사활. 백팔십오 쪽. 한 시간 강의료로 팔억. 야, 한 시간 강의하고 팔억을. 아, 진짜 이건 글을 보고 이게 사실일 텐데 믿어지지가, 믿어지지가 않는다. 아니, 믿는다. 근데 나도 이렇게 받을 수 있을까? 한 시간에 팔억이 말이 되는가? 어떻게 팔억을 받지? 한 시간에 팔억을 어떻게 받지? 그럼 거기 강의 듣는 사람들은 얼마씩 낸다는 거야? 강의를 천 명이, 뭐 예를 들어서 그 많이 들을 거 아니야. 천 명이 들으는데 일 인당 십만 원씩 내나? 천 명, 십만 원이면 백만, 천만, 어, 십억인가? 천 명 십만 원이면? <clears throat> 나머지 이억은 뭐 대관료, 경비 이것저것 띄고 팔억을 가져간다는 건가? 브라이언 트레이시가 자신의 강연에서 올림픽 금메달을 따거나 노벨상을 받는 것과 같은 일이 아니라면 남이 해낸 일은 나도 해낼 수 있다 라고 말한 것처럼 이런 형태로 수익을 내는 사람은 은근히 많다. 아, 그렇지. 지금 뭐 내가 활동했던 카페 제삼호나 뭐 또 뭐 지금 뭐 치앙마이 카페도 그렇고 기타 뭐 피터 가장 뭐 유명한 게 뭐 많지. 뭐 피터팬도 있고 엄청 많지. 그 사람들도 다 뭐 지금 뭐 거의 그냥 카페 관리만 하고 몇 천만 원씩 벌고 있으니까 몇 억씩. 아, 이런 걸 일줄 알았으면 나도 내가 제삼호 운영자였을 거고 내가 치앙마이 카페 운영자였을 거고. 또 이런 거 없을까? 또 이런 게 없을까? 내가 회원수 최 뭐 십만 명 정도 되는 카페 운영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그런 카페 아이템, 그런 카페가 없을까? 십만 명만 회원이 돼도 어마어마하다. 십만 명, 십만 명. 이백구 쪽. 나는 내가 하는 말과 쓴 글에 영향을 받은 수만 명의 소비자가 내가 원하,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상상해보라. 소름 돋지 않는가? 글을 올리고 또 올리자. 유튜브 이천이십 년 구월 육일까지 이천 개 올리자. 올리다 보면 뭘 하나씩 편집 기술을 하나, 하나씩 배우게 돼 있다.
좀 자연스럽게 가자. 길게 보고. 진짜 오십 년 동안 유튜브 동영상 올린다고 생각하고 가면 일 년 동안에 뭐 조회수나 시청자 뭐 그런 거에 조회수 구독자에 오십 년을 생각하고 유튜브를 하면 뭐 오 년 동안 아무런 조-, 구독자 뭐 열 명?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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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오 년 동안 구독자 한 명도 없어도 오십 년을 할 생각하면 뭐 별로 개의치 않을 것 같다. 마무리한다. 어쨌거나 나는 내 스스로 할 것이다. 나는 강의 같은 거 어디 카페에서 막 그런 뭐 해서 그런 강의 같은 거 안 듣는다. 나는 내 스스로 갈 것이다. 내 스스로. 화이팅! 힘내자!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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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할 수 있다! 졸바! 할 수 있다! 모바일 보헤미안으로서 한 달에 일억 원 이상 벌면서 세계 백팔십 개국 요가 여행을 할 수 있다! 하겠다! 이걸 아무도 안 보기 때문에 난 이렇게 외친다.